이 방향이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이따 데이터를 찾아볼게.
봐, 천재의 한 수지. 넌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아, 그런 질문은 바보나 하는 거지. 여기에 두면 음? 고민이 많아 보이네. 무슨 문제라도 있어? 그렇다면 잘 한번 생각해봐. 멍 때리고 뭐해? 시간이 넘쳐나? 아닐 텐데. 엘리베이터로 내려가봐. 네가 찾는 건 거기 있을 거야. 질문하기 전에 그 답이 너에게 도움이 될지 생각부터 해보지 그래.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질문하지 마. 너나 나나 시간이 그만이겠어. 됐어. 그냥 시범을 보여주지. 난 네가 누군지 알고 네가 완매를 위해 일한다는 것도 알아. 난 우주 정거장의 방문객이었지만 이곳으로 잘못 와버리는 바람에 그녀의 실험을 목격하게 됐어. 내 목적은 너와 비슷해. 너도 왔으니 방해는 하지 않겠지만 만일 네가 실패한다면 쓸데없는 소란을 만들지 않기 위해 개입할 생각이야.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두 문장 만에 끝내다니 정말 효율적이지? 바보들은 보기 싫거든. 물론 그들도 날 보기 싫겠지. 진짜 완매의 창조물은 아래의 대형 배양판에 있어. 가봐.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서둘러 지니어스의 걸작을 감상해보라고.
끊임없는
정말 크다. 우주 정거장에 이렇게 넓은 곳이 있었나?
복지겠지? 그럴 리가.
죄업의 기운이 강하군. 네 죄업을 잘 생각해.
미의 기사단의 직무에 따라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하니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미는 영원하리.
너희는 아직 연구할 가치가 있어. 너로 정하지. 삶 속의 모든 꽃 언제 피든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감히 날 쳐! 이 자식들 다 저리 비켜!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아직도 발뺌이야? 네 죄는 명백해. 하.
장미에 대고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이들을라님을 위하여
우주 정거장이 훼손되겠어.
추함을 소멸하라.
그럼
생명은 숨을 쉬는 것에만 그치지 않지. 집중해. 시왕을 대신해 심판한다. 내 죄를 알려나?
전 또 방해가 돼.
미는 영원하리.
사태의 심각성은 모르나 보네. 네 제압을 잘 생각해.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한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연주는 끝나지 않아.
추함은 소멸하라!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이드릴라님을 위하여.
56초 후 그건 자신의 존재를 유지하지 못하고 철저히 소멸될 거야. 애초에 탄생하지 않았던 것처럼. 위협이 사라졌으니 여기 있을 필요는 없겠지.
스크루룸 씨, 이건 계획된 습격이에요.
결론. 적의 목표는 우주정거장입니다. 하지만 수법은 아직 알 길이 없네요.
맞아. 그게 바로 우리에게 네가 필요한 이유지. 헤르타 인형이 비습되기 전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 바로 너거든.
당신은
저분은 컴퍼니의 학술 대표 지식학회 레이시오 씨야.
이제야 정신을 차렸으니 머리가 아직 멍할 거야. 힌트를 좀 줘야겠군. 또 만났네? 나 기억해? 못해도 상관없어. 별 기대도 안 했거든.
헤르타님의 단독 속보입니다. 긴급 속보를 알립니다. 긴급 속보를 알립니다. 헤르타님의 습격 사건에 대한 새로운 소식입니다. 소멸파가 이번 사건에 대한 범행을 시인하였으며 다음 행보를 알렸습니다. 협회는 이와 같은 행동을 강력하게 규탄하면서
은하의 에이언즈들은 속세를 떠났고 보잘것없는 중생들을 돌보지 아니한다. 오로지 상처받은 은인만이 은하계에 파멸의 불빛을 내릴 수 있을 것이다. 허나 나약하고 비겁한 소인배들은 감히 은혜를 거부하고 신께서 하사하신 상처에서 도망치고자 하는구나. 도망치거라. 얼마든지. 어디로 도망치든지 소멸은 결국 도래할 것이다.
끝났군.
무시한 무인은 맹목적으로 불꽃을 쫓지만 파멸의 은혜가 이미 발 아래에 다다랐음을 모르고 있구나. 은인의 군단이 친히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곳을 완전히 정화하지 못했으니 내 무모함을 인정해야겠군. 하지만 다음번이야말로 직접 방문해서 명화로 너희들의 죄업을 애도해주지.
기생에 있던 미약한 의식이 사라졌어. 명화대공은 이 불길을 버린 것 같군. 어? 아니, 잠깐만. 시간 끄는 건 적당히 해. 재미없으니까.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칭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시선을 예측할 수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대신 심판한다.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내가 질문하지. 시험해보지. 빵점!
회개하라.
대답이 기대되는군. 대답해. 마이너스! 복도들이 불길 속에서 강림했다라며 겨우 이 정도야? 원시 박사의 말대로군. 방어라도 하는 건가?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시험해보지. 빵점!
평가를 시작하지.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
예측할 수 맞아! 멀리 보는 게 천국의 비결이지!
회개하라. 명부의 심판의 시왕의 칙령이 이곳에 쓰이리라. 네 죄를 알려나?
내가 질문하지. 대답해. 불길이 점점 약해지고 있는 걸 보니 도망칠 생각인가 보네. 이봐, 아스타의 행방을 주시하도록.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시험해보지. 빵점!
아직도 발뺌이야? 대신 심판한다.
마이너스!
도망치지 마. 가자.
빵점!
원금에 이자까지!
내가 질문하지. 대답해. 마이너스!
회개하라.
저도 광해가 될 텐데 목숨을 복사 기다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응.
사건의 여파가 가라앉지 않았으니까 해야 할 일이 많을 텐데, 아니면 우주 정거장의 안위가 너랑은 상관없는 일이라는 건가?
다반, 전 다름 아닌 그 일 때문에 왔습니다. 이 사건의 진정한 주인공은 이 자리에 있으니까요.
언제부터 날 의심했던 거야?
학술 연구에 종사하다 보면 뭔가를 믿기가 어려워지거든요. 오히려 의문을 제기하는 편이 더 쉽죠. 처음부터요. 저도 당신과 같은 버릇이 있거든요, 레이시오 씨.
그거 영광이네, 스크루룸. 진작 간파했으면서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거야?
호기심이 들었어요. 로직, 당신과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동행하고 관찰하기로요.
그럼 확신했지?
결과적으로 경미한 정신적 피해를 제외하고 이 공격에서 실질적인 피해를 입은 연구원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소멸파답지 않은 방식이죠. 로직, 제3자가 연구원들을 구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우연히 위상의 불꽃의 불씨를 손에 넣어 명화의 텔레포트에 개입하지 않았다면 그 연구원들은 진작 우주 정거장 밖에 우주 쓰레기가 됐을 거야.
제 계산보다 훨씬 솔직하시군요.
하지만 결국 네 계산에 있었던 거잖아. 안 그래? 마지막 질문을 하지, 스크루룸. 너 같은 천재라면 내가 그렇게 한 이유를 계산해낼 수 있을까?
확신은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추론은 가능합니다. 약한 자를 도운 건 의사의 인자함에서, 사태를 수수방관한 건 학자의 엄격함에서 비롯된 것이겠죠. 배후에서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한 건 천재에게 보내는 도전장일 겁니다.
스크루룸 별의 군왕은 역시 사람의 마음을 통달하고 있군. 다만 안타깝게도 너 역시 천재라서 평범한 사람들과는 동떨어져 있어. 조금은 틀린 부분이 있거든. 수수방관하는 게 진정한 치료야. 우둔함은 이 세계의 고질병이고 그 어떤 병보다 근절하기 어렵지. 지식 운명의 길에는 이치도 로직도 없어. 천재는 무별 사이로 거닐지만 평범한 사람들은 천재의 발자국조차 따라갈 수 없지. 그들은 홀로 걷는 법을 배우고 넘어지고 또 일어서면서 일생을 바삐 보내. 하지만 실패한 인생 또한 인생이고 끝까지 살아갈 권리가 있어. 넘어져서 아무도 부축하지 않을 때 어리석은 자는 비로소 일어서는 법을 깨닫는 거지.
난 결벽이 있어서 바보, 멍청이, 천치는 못 봐. 봤다간 죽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이 우주정거장에도 지식학회처럼 천재는 없더군. 모두가 평범해.
레이시오 씨가 근절하려는 건 천재에 대한 연구원들의 맹신이군요.
난 그저 내 의혹을 제기했을 뿐이야. 그리고 그 답은 알아서 해석하겠지. 부정적인 생각으로 탐구하는 것도 올바른 종점에 도달하는 데 도움을 줘. 평범한 사람들이 깨달음을 얻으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지.
학자보단 의사에 가까운 분이시네요.
내가 남긴 불꽃은
아스타 씨가 알아서 잘 처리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것도 아스타에게 주어진 숙제니까. 그럼 이만. 앞으로도 여러 천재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 그때도 분명 오늘처럼. 한바탕 소동, 갖가지 근심. 결국 어리석은 자가 자초한 것일 뿐이지.
음.